여긴가요?
버스 타는 거구나.
여기가
범계역.
와, 서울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네요.
서울이 아닙니다.
아, 서울 아니에요, 여기?
<laughs> 광명.
저는 사실 삼팔선 근처에 땅도 살 돈이 없답니다. 삼팔선 근처에도 사, 땅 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이 얘기를 왜 하지? <laughs>
통일되면 돈 좀 벌어볼까 싶어서.
어.
아, 누군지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저요? 아, 제 이름은 몰랑이입니다. 저는 오늘 안양 화사랑 화로구이 맛집 탐방을 하러 왔습니다.
한번
한번 출구.
왼쪽 얼굴. 범계동 주민센터. 저쪽에,
어?
아이고,
<laughs>
어디 토니앤가이에 있는 요 건물 어디쯤일 것 같은데,
네, 여기 이 건물인 것 같은데요. 아마 저 끝에 있을 것 같아요.
양푼 갈비찜. 어, 보인다.
아, 여기네.
사장님이신가? 아닌가? 어, 확실히 아까 <laughs> 길거리에서 찍는 것보다는 얼굴이 잘 나오네요.
와! 메뉴판인데요. 네, 식사 메뉴가 있고, 이제 점심 특선 메뉴. 이거 맛있겠다. 네, 근데 여기 신기한 게 와인도 파네요. 이 사장님이 와인의 조예가 좀 깊으신가 봐요. 아.
자, 여기 보시면 예, 반찬이 정말 많죠.
와, 진짜. 네.
다양하고.
네, 상, 상다리 휘어지는 줄 알았네. 여기 계란찜. 계란찜 좀 찍어주시겠어요?
<laughs>
<laughs> 네. 와, 안 뜨거우세요?
참숯입니다.
와, 참숯.
참숯. 네.
요새 참숯 쓰는 데 많지 않은데? 네.
예, 가격 때문에 요즘에는 참숯보다 참숯을 좀 쓰기 꺼려하세요, 사장님들이.
네. 네.
근데 이 집은 진짜 제대로 된 참숯을 쓰고 있어요. 참숯의 질을 보면은 굉장히 질이 좋아 보여요.
아.
제가 볼 때도.
아. 이, 이 집, 이 집에서 고기를 제대로 구울 수 있겠네요.
근데 몰랑이님, 옆에 계신 분은 누구세요?
네.
<laughs>
이분은 시크릿 에이전트입니다.
급하게 섭외를 하셔가지고 친분 때문에 왔습니다.
예, 제가 예.
아,
그리고 이 집이 유명하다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벤치마킹 하러 왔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그러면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먼저 삼겹살이네요.
여기 보시면 삼겹살인데요.
네.
와, 정말 마블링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고, 돼지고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홍빛깔을 띠는 고기가 어, 가장 좋은 고기예요.
이 칼집이 나 있어서 구우면은 예쁜 모양이 될 것 같아요. 와, 이거 엄청 맛있게 익었어.
아, 이거는 진짜 보기만 해도,
와.
와.
오.
제가 하나 먹어볼까요? 먼저?
네.
엄청 잘 익었어요.
오, 와우.
아, 근데 진짜 한마디만 할게요. 진짜 맛있어요. 아, 이제 지금 삼겹살을 다 먹고 갈비를 먹으려고 하는데요. 속은 만신창입니다.
짜잔.
아까 돼지하면 갈비 아닙니까?
오. 와.
<laughs> 힐끔.
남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
시금치 아니에요? 자, 이제 고기를 먹읍시다. 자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너무 맛있어. 진짜 맛있어요.
먹어봐야 아는데.
근데 진짜 맛있어요. 이 정도 맛 나는 집이 별로 없어요.